여보세요. 로스차일드? 아직 돈이 안 들어왔어. 독일 놈들이 코앞이야. 빨리 보내줘. 야, 로스차일드. 이제 거의 다 이겼어. 빨리 금괴 좀 보내.
누가 이기든 무슨 상관이야. 전쟁은 짧고 이자는 영원한데.
전쟁터에서 포탄이 터질 때마다 누군가의 금고에는 금화가 쌓인다. 역사상 가장 오랫동안 가장 끈질기게 전 세계를 떠도는 소문이 있습니다. 나폴레옹 전쟁부터 1차, 2차 세계대전까지 인류가 겪은 피비린내 나는 전쟁들의 배후에는 항상 이 가문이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워털루 전투에서 영국을 속여 막대한 부를 챙겼고 히틀러의 할아버지라는 소문까지 도는 가문. 국가보다 돈이 많아서 양쪽 적국에 모두 돈을 빌려주고 전쟁을 게임처럼 즐긴다는 금융 황제. 바로 로스차일드입니다. 하지만 만약 이 거대한 음모론이 사실은 절반만 맞고 절반은 틀렸다면 어떨까요? 그들이 전쟁을 통해 돈을 번 것은 맞지만 정작 가장 큰 전쟁이었던 1차 세계대전은 그들을 파산시키기 위해 설계된 덫이었다면? 오늘 쩐쟁사는 음모론의 안개를 걷어내고 로스차일드 가문과 세계대전 사이에 얽힌 진짜 쩐의 전쟁을 파헤칩니다. 로스차일드가 전쟁의 설계자라는 이미지를 갖게 된 결정적인 사건은 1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바로 1815년 워털루 전투입니다. 당시 유럽의 금융을 장악하기 시작했던 셋째 아들 네이선 로스차일드의 전설적인 일화 때문입니다. 영국의 웰링턴 장군과 프랑스의 나폴레옹이 맞붙은 이 전투는 영국 금융가에게는 목숨을 건 도박이었습니다. 영국이 지면 국채는 휴지 조각이 되고 이기면 폭등하는 상황이었죠. 전설에 따르면 네이선은 전서구 비둘기를 이용해 나폴레옹의 패배 소식을 런던의 누구보다 하루 먼저 알았다고 합니다. 이 정보를 쥔 네이선은 증권거래소의 기둥에 기대어 침울한 표정으로 자신의 직원들에게
영국 국채를 팔아라
라고 눈짓을 보냅니다. 런던의 투자자들은 공포에 질렸습니다.
로스차일드가 판다. 영국이 졌나 보다.
투매가 이어졌고 국채 가격은 바닥을 뚫고 지하로 내려갔습니다. 국채가 똥값이 된 바로 그 순간 네이선은 다시 비밀리에 헐값의 국채를 모조리 사들였습니다. 다음 날 웰링턴의 승전보가 도착했고 국채는 폭등했습니다. 네이선은 단 하루 만에 현재 가치로 수조 원, 아니 영국 정부 예산에 맞먹는 돈을 벌어들였습니다. 이 사건은 로스차일드 가문에게 전쟁의 승패를 미리 알고 혹은 조종하고 돈을 쓸어담는 악마적 천재라는 꼬리표를 영원히 붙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그들의 전성기 19세기의 이야기였습니다. 과연 20세기에도 이 공식이 통했을까요?
워털루 이후 100년, 로스차일드 가문은 유럽의 금융 황제가 되었습니다. 런던, 파리, 프랑크푸르트, 비엔나, 나폴리의 다섯 형제가 흩어져 거대한 금융 네트워크를 만들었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너무 부자가 된 그들은 이제 전쟁을 싫어하게 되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들은 이미 유럽 각국의 정부에 막대한 돈을 빌려준 최대 채권자였습니다. 그리고 유럽 전역의 철도와 산업시설에 천문학적인 투자를 해놓은 상태였죠. 그런데 전쟁이 터진다? 철도가 파괴되고 공장이 멈추고 정부가 파산해서 돈을 안 갚으면 로스차일드에게 전쟁은 이제 기회가 아니라 리스크였습니다. 실제로 19세기 후반 로스차일드 가문은 유럽에서 전쟁의 기운이 감돌 때마다 각국 왕실에 압력을 넣어 전쟁을 막으려 애썼습니다. 평화가 곧 수익이다. 이것이 1914년 직전까지 로스차일드의 모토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돈으로도 막을 수 없는 거대한 파도가 밀려오고 있었습니다. 1914년 사라예보의 총성과 함께 1차 세계대전이 발발합니다. 음모론자들은 로스차일드가 설계했다고 말하지만 사실 이 전쟁은 로스차일드 가문에게 재앙이었습니다. 로스차일드 시스템의 핵심은 국경 없는 자본의 이동이었습니다. 런던의 돈이 비엔나로, 파리의 돈이 프랑크푸르트로 자유롭게 오가며 수익을 냈죠. 그런데 전쟁이 터지자 국경이 철조망으로 막혔습니다. 통신이 끊겼고 송금이 금지되었습니다. 글로벌 기업의 사내 인트라넷이 하루아침에 먹통이 된 셈입니다. 더 끔찍한 것은 가문의 분열이었습니다. 영국 로스차일드와 프랑스 로스차일드는 연합국 편에, 오스트리아 로스차일드와 독일 로스차일드는 동맹국 편에 섰습니다. 사촌 형제들이 서로의 나라를 향해 총부리를 겨누고 서로의 재산을 압류해야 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각국 정부는 유대인 금융가들을 의심했습니다.
저 녀석들 적국에 있는 사촌들에게 우리 정부를 빼돌리는 거 아니야?
영국 로스차일드는 애국심을 증명하기 위해 억지로 전쟁 채권을 사야 했고, 오스트리아 로스차일드는 제국이 망해가는 것을 지켜보며 파산해갔습니다. 그들이 전쟁을 조종한 것이 아니라 전쟁이라는 거대한 괴물이 로스차일드 가문을 집어삼키고 있었습니다. 로스차일드가 1차 대전으로 잃은 것은 단순히 국채 투자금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유럽 금융보다 더 큰 숨겨진 돈줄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바로 석유였습니다. 당시 러시아의 바쿠 유전은 전 세계 석유 생산량의 절반을 차지했습니다. 로스차일드는 일찌감치 이 검은 황금의 가치를 알아보고 노벨 형제와 경쟁하며 바쿠 유전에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했습니다. 그들은 러시아의 석유를 유럽으로 실어 나르는 철도와 유조선 시스템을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1차 대전은 이 모든 것을 파괴했습니다. 전쟁이 길어지자 러시아 제국 내부에서 볼셰비키 혁명이 터진 것입니다.
레닌과 공산주의자들은 외쳤습니다.
모든 자본가의 재산을 몰수한다.
이것은 파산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강탈이었습니다. 로스차일드가 수십 년간 공들여 쌓아온 러시아의 유전, 정유공장, 철도는 하루아침에 공산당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보상금은 빵원이었습니다. 그들이 전쟁을 조종하기는커녕 전쟁이 낳은 혁명이라는 괴물에게 가장 큰 자산을 뜯어먹힌 피해자가 된 것입니다. 러시아 자산을 잃고 전쟁세에 시달리던 로스차일드 가문. 하지만 영국 정부는 그들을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았습니다. 1917년 영국은 전쟁에서 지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돈도 병사도 바닥났습니다. 영국에게는 미국의 참전만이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 영국 정부는 생각했습니다.
미국을 움직이려면 미국의 여론과 자본을 쥐고 있는 유대인들의 힘이 필요하다.
그래서 영국 외무장관 아서 벨푸어는 영국 유대인 사회의 리더였던 월터 로스차일드에게 비밀스러운 편지를 보냅니다. 이것이 그 유명한 벨푸어 선언입니다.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대영제국은 팔레스타인의 유대인을 위한 민족적 고향 국가를 수립하는 것을 지지한다.
즉 영국은 전쟁 자금과 미국의 참전을 유도하기 위해 로스차일드 가문에게 이스라엘 건국이라는 거대한 정치적 약속을 미끼로 던진 것입니다. 로스차일드는 이 거래를 받아들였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전쟁을 통해 돈을 벌었다는 증거라기보다는 영국 제국이라는 거대한 권력이 전쟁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 유대인 자본을 어떻게 이용했는지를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이 거래의 대가로 로스차일드는 음모론의 영원한 중심에 서게 되지만 정작 그들의 금고는 비어가고 있었습니다. 1918년 전쟁은 끝났습니다. 하지만 로스차일드 가문에게 진짜 지옥은 전후에 찾아왔습니다. 패전국이 된 독일과 오스트리아의 로스차일드 지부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하이퍼 인플레이션이었습니다. 전쟁 배상금을 갚기 위해 독일 정부는 마구잡이로 돈을 찍어냈습니다. 빵 한 조각이 1,000억 마르크가 되는 세상. 은행가인 로스차일드에게 이것은 사형 선고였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던 막대한 현금과 채권이 하루아침에 땔감보다 못한 종이 쪼가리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결국 현대금융의 발상지였던 프랑크푸르트 로스차일드 지부는 문을 닫았습니다. 빈의 로스차일드 궁전은 먼지만 쌓여갔습니다. 전쟁으로 돈을 번다는 공식은 화폐 가치 자체가 붕괴되는 총력전 앞에서는 통하지 않았습니다. 유럽의 로스차일드가 혁명과 인플레이션으로 무너져 내리는 동안 대서양 건너 미국에서는 새로운 금융 황제가 등극식을 치르고 있었습니다. 바로 JP 모건이었습니다. 유럽은 전쟁 물자를 만들 공장도 농사지을 땅도 파괴되었습니다.
그들은 모든 것을 미국에서 사와야 했습니다. 하지만 영국과 프랑스엔 달러가 없었습니다. 이때 JP 모건이 나섭니다. 그는 연합국 정부와 독점 계약을 맺고 미국에서 물건을 사는 모든 구매 대행 업무와 그 돈을 대주는 대출 업무를 독점했습니다. 모건은 단순히 물건만 판 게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운명을 건 올인 도박을 했습니다. 그는 연합국에 천문학적인 돈을 빌려주었습니다. 만약 독일이 이기면 모건은행은 파산이었습니다. 그래서 모건을 비롯한 월가의 은행가들은 미국 정부를 압박했습니다.
우리가 빌려준 돈을 받으려면 미국이 참전해서 연합국을 이기게 만들어야 합니다.
결국 미국은 참전했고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유럽의 금은 런던과 파리의 금고에서 나와 뉴욕의 연방준비은행 지하 금고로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1차 세계대전은 단순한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세계 금융의 왕관이 유럽의 로스차일드에서 미국의 월가로 넘어가는 거대한 대관식이었습니다. 로스차일드는 전쟁으로 쪼개지고 약해졌지만 JP 모건과 록펠러 같은 미국 재벌들은 이 전쟁을 통해 세계를 지배할 자본을 완성했습니다. 로스차일드가 1차 대전을 일으켰다는 음모론. 그것은 어쩌면 보이지 않는 거대한 힘이 세상을 움직인다고 믿고 싶은 사람들의 상상력이 만들어낸 허상일지도 모릅니다. 로스차일드는 전쟁을 일으킨 것이 아니라 변화하는 시대의 흐름과 전쟁이라는 파도에 휩쓸린 구시대의 황제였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진실은 있습니다. 전쟁은 누군가를 파멸시키지만 반드시 누군가를 새로운 부자로 만든다는 것입니다. 나폴레옹 전쟁의 승자가 로스차일드였다면 1차 세계대전의 승자는 미국과 월가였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지구 어딘가에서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전쟁의 끝에서 웃게 될 새로운 쩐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쩐쟁사는 그 흐름을 계속해서 지켜보겠습니다.